성우 뽑고 이제 공채 이렇게 하시는 거는 어떠신지.
네.
저는 또 굉장히 궁금한 게 그 출제 기준은 뭔가요?
네. 네.
그러면 그 일 차 때 점수가 계속 이어지나요?
네. 네. 네.
아니면 이 차 되면 다시 리셋돼서 시작되나요?
아, 리셋되죠.
그리고 이제 성우를 좀 준비하는 친구들의 이야기 좀 들어보면 대원방송은 굉장히 끼가 많아야 된다.
음. 네. 네. 음.
어, 뭔가
음.
음.
이것저것 면접에서도 나를 보여줘야 되고 어필해야 되고
음. 음.
아.
음.
노래도 막 불러, 뭐 성대모사도 해, 막
아, 진짜? 음.
음.
장기자랑을 막 준비들을 막 하더라고요.
개인기, 개인기.
음.
네, 그런
음.
응.
것들이 실제로는 어떠신가요?
음. 그러면 네.
아까 그 장기자랑이나 이런 것도 얘기를 하셨잖아요.
네. 네.
앞에 연기가 잘은 했는데 약간 뭔가 아쉬웠어요.
네. 네.
근데 뭔가 뒤에 자기 어필을 막 했는데 오, 너무 재밌고 막 사람이 약간 호감으로 느껴졌어요.
네. 네. 네.
그럼
네.
음.
그게 약간 영향을 주기도 하고 또 궁금한 거.
하나요? 네.
<laughs> 어쨌든 이제 연령대가 이제
어, 복수화났어.
음.
다양하게 나오잖아요, 시험 문제.
네네네. 네네.
그러면 그거를 그냥 아, 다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. 뭐 한 팔십 점으로 잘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,
음.
네.
혹은 어떤 거는 정말 안 돼요. 뭐
음.
네.
예를 들면 노역이 막 정말 안 돼. 근데 아역은 정말 너무 잘해.
음.
음.
네.
아역은 백 점이야.
네.
그치.
이런 사람이 있을 때는 어떠세요?
음. 아, 오늘 진짜 질문을 갖다가, 질문대장, 우리, 네네, 우리 의진 성우님, 어, 질문대장이.
음. 네네네. 네. 그러니까 반가워서.
네.